아침을 열고 세상을 깨우며 미래를 밝히는 곳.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 어제를 배우고 오늘을 살며 내일을 꿈꾸는 인재 육성의 요람. 인성을 바탕으로 실력을 기르며 자신감으로 세계를 향해 도약하는 학교. 이곳은 울산 외국어 고등학교입니다. 외국어에 능숙한 글로벌 리더 육성을 목표로 2010년에 설립된 울산 외국어 고등학교. 성숙한 인격과 으뜸 실력을 겸비한 세계 선도적 인재 육성이라는 교육 목표 아래 학생들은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 일본어, 그리고 아랍어를 공부하며 세계와 미래를 선도할 글로벌 인재로 자라고 있습니다. 언어별 원어민 교사, 교과 및 진로 지도 능력을 겸비한 선생님들은 학생들의 인성과 실력을 갖춘 세계인으로 자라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25명의 학급 정원, 교실마다 설치된 빔 프로젝트와 활용성이 뛰어난 각종 기자재, 8개의 전공호별 어학실과 과목별 교과 교실, 언제나 이용 가능한 체육관과 체력 단련실, 학력 신장을 위한 1인 1석의 학습실, 휴식과 충전을 통해 새로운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기숙사. 이처럼 울산 외고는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펼치고 재능을 살리며 실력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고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생활을 통해 울산외고 학생들은 함께하고 배려하며 나누는 인성을 갖춘 인재로 자라고 있습니다. 함께 고민하고 서로를 응원하는 친구와 함께 1인 1석의 학습실에서 늦은 시간까지 꿈을 만들어가는 학교. 울산외고에서 학생들은 혼자가 아닌 가치의 소중함을 배워나갑니다. 울산외고의 글로벌 인성교육은 공동체 의식, 타인 존중, 협동심 등의 인성을 길러주어 높은 실력과 바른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리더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추천해 주시는 책 소개와 학생들이 주관하는 리더십 트레이닝을 비롯하여 서양 철학 강의, 테드, 지식채널 E 등의 영상 교육을 요일별로 실시하여 학생들이 바른 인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 실시하는 아침 체조를 통해 학생들은 긴장을 해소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학술적 실력을 키우는 지성 키움 동아리와 예술적 감성을 키우는 인성 키움 동아리의 1인 2 동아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실력과 인성을 동시에 키워가고 있습니다. 학교는 물론 지역사회와 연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특히 토요일 실시되는 지역봉사대회와 축제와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재학생과 졸업생, 학부모와 지역사회와 함께 타인을 배려하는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울산 외고는 학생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중심이 되는 수준별 수업과 모둠 수업, 토론식 수업과 발표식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창의력과 잠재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기본 과목의 실력을 탄탄하게 하고 외고만의 특성인 전공 언어와 세계를 보는 능력을 키워 실력 있는 미래의 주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침 독서 시간 운영과 독서 인증제 시행, 과목별 필독서를 바탕으로 교과와 연결된 독서 교육을 실시하여 학생들은 지식의 폭을 더욱 넓혀가고 있습니다. 수능 대비를 위한 기본 학력 방과 후 프로그램 외에도 학생들은 자신의 필요에 따라 선택 심화 프로그램, 학력 향상 업그레이드 프로그램, 외국어 자격증반 프로그램 등을 스스로 선택하여 수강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요일에는 미술, 사물놀이, 밴드, 기타, 관현악, 학교 스포츠클럽과 같은 토요 틈새 방과 후 프로그램에도 참가하여 자신의 특기를 연마하는 등 자신의 능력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울산 외고는 매년 수능 성적 전국 상위권 유지, 국내외 유명 대학 높은 진학률, 학업 성취도 평가 전국 최상위 성적이라는 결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2011년부터 대한민국 인재상을 4년 연속 수상한 저력도 이러한 울산 외고의 인재양성 프로그램의 결과물입니다.
6. Хорошо, на вечеринке.
뜻이 뭐라고?
파티.
ثم بعد ذلك.
울산 외고는 원어민 중심 회화 수업을 통하여 외국어에 능숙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8명의 원어민 교사와 어학실에서 진행되는 발표, 토론식 수업, 한국어 교사와 원어민 교사가 함께 진행하는 팀 티칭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언제나 원어민과 자유롭게 대화하며 두 개 언어에 능통한 실력 있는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울산외고는 외국의 여러 학교들과 자매 결연을 체결하여 국제적인 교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뉴질랜드를 비롯하여 러시아, 중국, 그리고 일본 학교와 자매 결연을 체결하고 국가 간 친선을 도모하고 다양한 문화 체험의 기회를 넓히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몽골 23번 학교와도 자매 결연을 체결하여 우리 문화를 전파하는 문화사절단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외 석학들을 초대한 강연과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우리 학생들은 세계를 대하는 눈과 마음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우리 울산외국어고등학교는 올바른 인성과 실력을 갖춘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인재 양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세계를 가슴에 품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글로벌 리더의 꿈, 울산외국어고등학교에서 여러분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태어나고 똑같이 공부해도 선택이 다르면 그 결과도 다릅니다.
ما هو حلمك للمستقبل؟
夢をかなえるために何をしていますか？
Это место, где сбываются все ваши мечты.
给你创造美好的未来。
The place where your dreams come true. Ulsan Foreign Language High School.
꿈이 있는 거북이는 쉬지 않습니다. 도착할 곳이 분명한 사람은 망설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갈 곳을 몰라 망설일 때 당신이 갈 길을 제시해 주는 곳.
울산 외국어 고등학교로 오세요.
울산에서 모였지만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곳. 울산 외국어 고등학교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